한규성 목사님이 저에게 가끔씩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저를 볼 때 자신과 비슷한 과라는 것입니다. 저희 한규성 목사님이 누구신지 잘 모르시는 분은 저기 뒷자리에 앉아 계신 분을 보면 됩니다. 제가 한 목사님과 어떻게 비슷한 같은 과라고 여기십니까? 네, 제가 예전에 새벽기도에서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저희 학생들 중에, 저희 다음 세대 학생들 중에 한 친구가 어머님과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그것이 어떤 내용이냐면 저희 교회 부목사님 중에서 제일 목사 같은 목사님과 제일 목사 같지 않는 목사를 뽑았는데 제일 목사 같은 목사님의 우리 한규성 목사님과 양순우 목사님, 그때 양순우 목사님 계셨을 텐데, 그리고 제일 목사 같지 않는 목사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저를 뽑았다고 합니다. 지금은 좀 목사 같나요? 네, 감사합니다. 한규성 목사님께서 저를 보고 하시는 말씀, 자신과 같은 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관점은 신학적인 관점이었습니다. 성경을 풀어나가면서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그걸 보면서 이제 자신이 보수적으로 성경을 풀어나가는데 저 또한 보수적이라는 거예요. 자신보다 더 보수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죠. 한 목사님께서 2주 전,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한 목사님께서 2주 전에 사무엘하 4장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셨어요. 2주 전에. 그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세워지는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교를 하셨는데 결국은 사무엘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이 되었는지에 대한 그 설명도 하셨습니다. 근데 그날 사실 저는 그 예배를 드리지 못했어요. 그날 특별히 저희 교회에 강사 목사님이 오셔서 강사 목사님을 모시러 갔었기 때문에 한규성 목사님의 설교를 제가 듣지를 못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한 목사님과 제가 서로 유튜브를 보면서 설교를 듣고 이렇게 피드백을 주는 그런 사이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그런 관점을 못 가지고 이제 생각하지 않고 있었는데, 이제 사무엘하 8장 말씀을 가지고 오늘 설교 제목을 보면 하나님이 왕이 되신 나라거든요. 결국은 한 목사님과 이렇게 짠 것도 아닌데 어떻게 보면 이 사무엘하의 말씀을 가지고 결국은 같은 것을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한 목사님께서 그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세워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보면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 하나님 나라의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나타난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보면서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야 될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결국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살아내야 되는 것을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하는 다윗을 중심으로 세워지는 이스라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야기는 단지 다윗이 어떻게 왕위를 세워가는지, 그가 다스리는 나라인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 사이에서 국가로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을 떠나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왕이 되신 나라의 모습을 우리에게 그림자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도 다윗의 왕국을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무엘하 8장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묵상하면서 느꼈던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을 여러분과 나누면서 우리 또한 그런 특징이 우리 삶 가운데서 드러나고 있는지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그 나라의 특징은 너무나 당연한 말이 될 수 있지만 그 특징은 하나님이 그 나라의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그 예화가 아직까지도 저에게 남는 그런 예화가 있었습니다. 설교를 듣다 보면 언제나 예화만 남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분의 설교를 듣는 가운데서 어떠한 예화를 드셨냐면 어떤 아이의 기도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 아이가 이제 자기 전에 기도를 하는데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Dear God, thank you for God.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좀 새로운 게 느껴질 수 있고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기도입니다. 많은 경우 이제 저희들이 아이들에게 기도를 가르칠 때 이제 미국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먼저 부르고 Dear God 이렇게 먼저 부르고 그다음에 뭐뭐 때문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런 표현으로서 뭐 Thank you for this great weather 뭐 이렇게 이런 좋은 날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면 great meal 하면서 이런 음식, 좋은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의 기도는 Thank you for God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때문에 감사합니다라는 그런 기도를 드렸을 때 그 목사님이 좀 낯설지만 좀 충격이 오는 그런 기도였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그 기도는 감사의 이유가 되는 기도입니다. 이러한 것처럼 하나님이 왕이 되신 나라의 첫 번째 특징, 하나님이 왕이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말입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분명한 특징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8장을 읽었지만 7장에서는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사무엘 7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너무 누추해 보여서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짓고자 하는 그 마음을 선지자 나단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나단을 통하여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다윗이 맺게 되는 언약입니다. 그 약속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영원하고 견고한 왕위를 약속하십니다. 그 이후 18절 이후에는 다윗의 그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그 언약에 대한 다윗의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2절 이후에 이렇게 다윗은 고백합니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이러므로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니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다윗이 여기서 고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간단하게 이야기해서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신다는 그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그들의 왕으로서 그들을 구속하셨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참 재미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보통 백성들이 왕을 선택하는 그 모습이 우리는 사무엘상에서 볼 수 있거든요. 우리에게 왕을 주소서 하는 그 가운데서 그들이 보기에 좋았던 사울을 왕으로 삼는 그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 말씀을 볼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신 중에서 뛰어난 하나님을 선택해서 우리의 왕이 되십시오라고 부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리고 그 택하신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그들의 하나님, 그들의 왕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셨다는 것은 또 다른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보여집니다. 저희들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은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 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략한 것 같이 다 같이 것과 같이 드리니라. 이 말씀 가운데서는 앞서 싸운 전쟁들을 성경에서는 나열하고 있습니다. 아람과의 전쟁, 모압과의 전쟁, 암몬과 블레셋과의 전쟁, 아말렉과 소바의 전쟁, 그 모든 전쟁을 열거하면서 거기에 나온 전리품, 금, 또한 놋까지 모두 다 누구에게 드리고 있죠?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전쟁에서 전리품을 챙기는 자는 승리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승리자 중에서도 가장 큰 공을 세운 사람에게는 가장 더 많은 전리품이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 전리품이 지금 누구에게로 다 가고 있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았을 때 우리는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싸우셨다는 것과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전쟁의 승리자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그 모든 전쟁을 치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왕이 되신 나라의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좀 더 하나님이 왕이 되셨다는 문장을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신 나라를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데 나의 왕이 되시겠습니까? 또 다른 각도에서 내가 누군데 감히 하나님을 왕으로 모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인들의 왕이 되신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일 것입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나의 왕 되시기를 자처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고민들은, 이 문제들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지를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나의 삶 가운데서 나의 왕이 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까? 그들의 잘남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뛰어남이 아니었습니다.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는데 창세기 17장 말씀에 보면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십니다. 결국은 이 약속 때문에, 이 언약의 약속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왕이 되셨습니까? 같은 이유일 것입니다. 약속 때문에. 결코 끊을 수 없는 그 언약, 하나님께서 성실하게 지키시는 그 은혜의 언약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죄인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그 언약 가운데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하여 주시고, 그리고 거기로 그 언약으로, 그 보혈의 언약으로 맺은 그 약속 때문에 우리는 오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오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나라의 특징은 승리입니다. 저희들 1절과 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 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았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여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여기서 다윗이 승리를 취하는 두 국가가 보여집니다. 바로 블레셋과 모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블레셋과 모압은 어떠한 존재였습니까? 다윗이 왕이 되기 전까지 사사시대까지 시간을 합치면 약 400년의 시간이 넘는데 그 400년의 시간 동안 꾸준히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그 국가가 바로 블레셋과 모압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이스라엘은 블레셋에 매번 깨졌습니다. 사무엘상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언약의 궤가 그 법궤가 빼앗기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전쟁 또한 블레셋과의 전쟁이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서 깨짐으로써, 짓밟힘으로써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나님의 언약의 궤를 빼앗기는 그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블레셋과의 전쟁이었습니다. 또한 저희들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는 것처럼 다윗이 나타나기 전까지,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그 신을 받아서 그 골리앗을 무찌르기 전까지 블레셋 앞에서 벌벌 떠는 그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승리자의 모습이 아닌 어떻게 보면 패배자의 모습이 이스라엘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된 이후로는 이스라엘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블레셋에게서 항복을 받았다. 항복을 받았다. 자신을 그렇게 괴롭히던 그 블레셋에게서 승리를 가져옵니다. 블레셋뿐만 아니라 모압 그리고 소바, 아람, 다윗은 모든 전쟁에서 승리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6절과 14절 말씀, 6절, 14절 말씀 저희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14절입니다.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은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였다라고 역사적으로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설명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앞선 포인트에서 나눈 것처럼 그 승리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왕이 되었을 때에 가지는 특징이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나라가 세상에 속한 그 나라에 대해서 승리하는 그 모습을 성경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여러분에게 잘못된 이해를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떠한 이해냐면 하나님만 믿으면 하나님 나라에 사는 것이고 그렇다면 우리 삶 가운데서 무조건 승리만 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는가라는 그 질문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될 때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 아픔에 대해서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고난과 아픔은 패배를 설명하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승리는 분명히 하나님 나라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꼭 승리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매일 삶 가운데서 짓밟혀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또한 당장의 육체의 질병으로 오늘의 삶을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왕이 되심으로 승리한다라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 것입니까?
오늘 저희들이 보고 있는 전투들, 아람과의 전투 그리고 에돔과의 전투의 상황을 잘 드러낸 시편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60편 말씀입니다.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60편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윗이 교훈하기 위해 지은 믹담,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둣에 맞춘 노래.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12,000명을 죽인 때에, 오늘 말씀에서 나왔던 13절 말씀에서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하는 이 구절의 상황이 바로 시편 60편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이 시는 바로 오늘의 사건, 전쟁이 일어날 때에 다윗이 어떠한 마음에 어떠한 상황에 갇혀 있는지 들어있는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단지 결과일 뿐 다윗이 거둔 승리는 쉽게 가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편에 나타난 그의 마음을 보면 그 전투가 얼마나 치열했는지, 그 전투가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셨던 것처럼 느껴질 만큼 그 아픔과 고통이 그 전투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은 그가 했던 싸움에서 몇 번이나 졌음을, 깨어졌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결코 쉽지 않는 전투였음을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전쟁의 결과는 승리였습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나라, 그 나라의 특징은 승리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너무나 거뜬하게, 너무나 쉽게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우리의 삶에서 겪는 그 상황과 그리고 삶의 전투는 치열합니다. 맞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승리를. 시편 60편 4절 5절 이후의 말씀에서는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그 가운데서 다윗이 이야기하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는 승리보다 패배를, 승리의 기쁨보다 패배의 고통이 따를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더 많은 고통을 견뎌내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이미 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더욱더 진하게 보여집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그 고난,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그 십자가 상에서의 모습은 결코 쉽지 않는 전투였음을 보여줍니다. 죽음으로까지 몰고 갔던 그 전투. 그렇지만 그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써 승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삶도 오늘 삶을 살아가면서 고난과 때로는 죽음을 맛보아야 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어진 것은 승리라는 것이고, 결국은 우리는 나의 삶 가운데서 그 승리의 소망을 두고 매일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눌 하나님이 왕이 되신 나라의 특징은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나라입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의 성품이 실현되는 나라입니다. 저희들 15절 말씀 <clears throat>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어요. 다윗은 정의와 공의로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렸음을 이야기합니다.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많은 설명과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인 해석, 한 신학자의 말을 사용해서 정의를 내린다면 공의는 공평을 말하는 것으로 재판을 통해 강력한 자들에게 억제와 견제를 수행하고 그들에게 밀려 인권이 유린되는 연약한 구성원들, 고아와 과부를 보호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법적으로 보호함을 얘기하는 공의입니다.
정의는 강한 자들에게 시달리는 연약한 자들에게 이스라엘의 계약 공동체의 일원으로 계속 살 수 있도록 물질적으로 사법적 보호와 돌봄을 초과적으로 베푸는 행위로 적극적이고 공세적인 친절과 계약적인 사랑을 의미한다라고 그 신학자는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두 단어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충분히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그냥 이 두 단어가 보여주고 있는 하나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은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보였던 정의와 공의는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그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당연히 정의와 공의가 분명하게 나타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그 성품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그 성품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에서 보여지는 것입니다. 이주조 한규성 목사님께서 사무엘하 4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세워지는지를 나누어 주셨는데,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하나님의 나라는 장차 우리에게 올 그 하나님의 나라이지만 단지 그것을 떠나서 이미 이 땅에 세워진, 과거에 이 땅에 세워진 그리고 나라이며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그 말씀에 대해서 정말 적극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우리는 오늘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과 나는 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 하나님이 왕이 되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고 승리를 취하는 치열한 전투 가운데서 죽음을 맛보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라고 생각되는 그 가운데서도 승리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 또 다른 이야기를 하면 나의 삶 가운데서, 나의 오늘의 삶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성품이 실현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내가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오늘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의 왕은 누구십니까?
나는 오늘도 그 승리의 약속의 소망을 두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오늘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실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왕이 되심으로 정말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승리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의 성품을 더욱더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